안녕하세요. 아라자연농원입니다. 생강을 수확했습니다. 여기 담겨져 있는 거에 약 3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수확해서 토종 생강이고요. 지금 이제 생강을 모두 다 수확해서 구덩이를 팝니다. 그래서 이제 쓸 것만 하고 나머지는 지금 판매하고 그리고 예약된 거 있어 가지고 모두 다 마무리하고요. 그래서 이제 겨울을 나든지 조금 늦게 사용하면은 이렇게 구덩이에 파놓고 묻어 놓으면은 잘 견딥니다. 생강은 깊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냉해를 입으면은 또 뿌리가 상해요. 그래서 이렇게 비닐하우스 안에 구덩이를 파고 이렇게 묻어 놓습니다. 필요할 때 하나씩 뽑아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판매하는 것은 이렇게 꼭지를 따서 판매를 하고 마무리를 짓습니다. 감사합니다.